검찰과의 전면전을 선포한 민주당, 어제 검사를 파면할 수 있게 법도 고치고 변호사 개업도 못하게 막겠다더니 더 나아가선 지금 검찰의 특수활동비를 반토막 내버렸습니다.
검찰 특활비 부대 의견에 대해서 우려를 제기하셨는데요. 너무 잘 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부대 조건을 단 것은 너무 잘 하셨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육 대 범죄 수사권을 가지고 있을 당시에 특수활동비는 총 팔십사억 원 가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건 비율 등을 고려할 때 이천이십일 년도 특활비의 한 절반 정도를 편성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보입니다. 그렇다면 팔십사억의 절반은 사십이억에 해당이 되는, 되나 이는 일 년치 예산을 다 인정할 수는 없고 정부조직법 통과로 내년 시월 검찰청 폐지가 확정이 된 관계로 구월까지 구 개월간의 특활비만 편성한다면 삼십일 점 오억 원이 가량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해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의 부분은 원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 많습니다. 이 많습니다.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네, 이 안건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세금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오늘 저희가 법무부 예산안을 통과시킨 거는 진짜 조폭 같은 일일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저 충성활동비, 순종활동비만 남겨둔 것 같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뭐 그렇게 하지 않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장관님 오늘.
네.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부안은 칠십이억이었어요. 그런데 법사위 소위에서 이십억을 깎아요. 오십이억이 됐습니다. 특활비가. 그런데 방금 보신 전체 회의에서 또 이십억 오천만 원을 깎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칠십이억에서 삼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절반 이상 깎아버렸습니다. 정옥임 의원님, 아니 깎으려면 뭐 전부 다 깎든가. 지난 윤정부 대통령실처럼. 그런데 삼십억 정도 남겨놓은 거, 다음이요. 나경원 의원 표현대로라면 이건 조폭들의 충성활동비 같은 것이다. 이게 지금 야당의 주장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민주당의 특활비에 대한 인식 수준을 우리가 이제 목도할 수 있는 건데요. 특활비라는 것이 무슨 민생 사건이라든지 아니면은 기밀 유지에 필요한 어떤 수사에 특수활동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배정하는 것인데, 특히 항명에 참여했던 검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특활비를 깎는다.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심지어 지금 그 이성윤 민주당 의원은 검사장들이 집단 행동한 것은 국기문란 행위인데 특활비를 지급하면은 결국은 그 돈이 국기문란 집단 행동한 검사장들한테 가니까 깎는다는 겁니다.
국유재산 관리기금에 대한 의견을 채택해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여기에 한술 더 떠서 그 무소속의 최혁진 의원은 정치적 집단 항명 쇼에 참여한 검사들이 일체 특활비 일원 한 푼 쓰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일련의 보복적인 조처로서 특활비를 깎는다라는 것인데, 그러면은 민주당은 이 특수활동비를 마치도 그런 어떤 활동에 쓴 것이 아니라 이렇게 깎아도 되는 일에 썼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인지, 그런데다가 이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매우 그 소위 항명에 참여한 검사장들을 타겟으로 해서 이러한 그 보복 행위를 하는 것을 다수의 어떤 그런 그 폭압처럼 이렇게 어, 한다는 것이 이해도 되지 않고 정말 쪼잔한 일이다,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절반 넘게 깎아놓고 삼십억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항명 검사장이 있는 곳에는 한 푼도 주지 않겠다라는 부대 의견도 달아서 논란입니다. 만나보시죠.
검찰 특수활동비 집행에 대해서 부대 조건을 달아놓으셨는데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여 집단행동 등에 참여한 검사장이 재직 중인 검찰청의 경우에는 특수활동비를 집행하지 아니하며, 이거 누가 판단하는 겁니까? 뭐 검찰청마다 재갈 물리게 해가지고 법무부 장관 말 안 듣는 특활비 안 주고 이런 취지입니까? 이제는 항소 포기도 꼼수로 시키더니 돈 가지고도 지휘하시려는 모양이죠. 이거 안 됩니다.
의원님, 이 부대 의견 관련해서는 저희 뭐 의견을 낸 바가 없습니다.
안 되고 질문한 거 아닙니다, 장관님.
네. 저희가 의견 낸 바가 없습니다. 네.
칠십이억을 삼십억으로 깎아놓고 이런 부대 의견 달아놨습니다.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해 집단 행동을 한 검사장의 검찰청에는 특활비를 집행하지 않겠다. 김진욱 대변인님. 그래서 이제 항명했다는 그 검사장 스물다섯 명 중에 열여섯 명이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들이고 나머지도 다 검증해가지고 유임됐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임은정 검사장 있는 동부지검만 빼고는 특활비 안 주겠다는 건가요?
이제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전에 이제 그 답변이 나왔는데 어쨌든 정성호 장관의 법무부에서 이 부분에 대한 요청을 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국회에서 예산 심의 기능이 있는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어, 이 지금 안을 지금 일단은 이제 소위에서 어, 법사위에서 의결을 한 것인데요. 좀 전에 그 부대 의견을 달아놨다고 하는데 아예 안 준다.
네.
그, 그 항명한 검찰청에는 이 그, 그 특활비를 집행하지 않는다라고 한 것으로 지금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마련한 기준에서 또 그 기준에 따라서 법무부 장관에게 보고를 하고 집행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예 특활비를 안 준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중, 정치적 중립 위반의 판단을 법무장관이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치적 중립의 의무를 위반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예, 주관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매번 이 국회에서 특활, 특활비에 대한 심사 과정에서의 논의를 보면 사실은 특활비라는 부분이 어떤 그 비, 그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쓰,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 부분이 그동안 정말로 그러면 그런 수사에 정확하게 쓰여졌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견들을 달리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겠죠. 네.
예를 들면 이 특활비를 가지고 검사장들이 떡값으로 검사들에게 충성을 요구하는 방식으로 사용돼 왔었다라는 부분도 과거에 분명히 존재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이 특활비가 사용되면 안 된다. 정확하게 특활비의 사용 목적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집행돼야 된다라는 것이 아마 민주당 의원들의 의견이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